안녕하세요. 인피니티 투자자문의 박세익 전무입니다. 어, 저는 인피니티 투자자문에서 주식운용본부를 담당을 하고 있고요. 어, 최근에 우리 동학개미 힘내자, 어, 동학개미라는 그 동학혁명, 굉장히 숭고한 혁명이었지 않습니까? 그죠? 당시에 탐관오리들의 그런 부조리를 개선하고자 했던 운동이 너무나 처참하게 비참한 결론이 나왔었는데요. 이 동학개미라는 말 속에는 지금 그 외국인의 삼십 조라는 매물을 받아내는 그런 가열찬 어떤 정신에 반해서 한편으로는 결국 결과는 비참할 거야 라는 비아냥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동학개미보다는 우리가 이천이 년도에 한일 월드컵에서 어, 사강 신화를 이룬 그런 붉은 악마 운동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동학개미보다는 뭐 붉은 개미로 하자. 어, 하반기 시장은 조금 난이도가 높은 시장입니다. 음, 우리가 골프장에 가도 일 번 홀에서 십팔 번 홀까지 난이도가 있지 않습니까? 하반기로 가면 어떤 이슈가 있냐면요. 십일월 달에 미국 대선의 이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급의 교란을 일으키는 대주주 과세 요건이 또 시장에 큰, 어, 매도 압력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고요. 또 하나, 공매도가 구월 달에 이제 공매도 금지 조치가 해제가 되는데, 이 부분이 만약에 공매도 금지가 해제되면 또 하나의 강력한 매도 세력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공매도가 등장을 하면 좋은 주식을 매수를 하고 헤지펀드들이 나쁜 주식을 매도를 하는 포지션을 같이 잡기 때문에 종목 간, 섹터 간 차별화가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하반기 시장은 되는 놈이 더 가는 장이 될 거고요. 안 되는 주식은 시장이 이천오백이 가든 육백이 가든 더 힘든 모습을 보일 거기 때문에 굉장히 전문가적인 영역으로 돌아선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미국 대선 변수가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 팔일 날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그동안의 오바마 정부 팔 년 이후에 큰 변화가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엄청 출렁거렸었거든요. 그런데 트럼프의 공약에 보면 법인세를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내린다라는 친기업적인 정책이 있었기 때문에 트럼프 당선 이후에 미국 기업들이 그렇게 강한 랠리가 올 수가 있었던 겁니다. 기업의 캐시 플로우에서 정부가 떼가는 tax에서 십오 퍼센트를 기업한테 돌려줬기 때문에. 자, 이번에 만약에 트럼프랑 바이든의 싸움에서 지금 지지율이 십 퍼센트 차이가 나는 바이든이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 반대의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기업의 캐시 플로우를 정부가 뺏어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법인세를 삼십 퍼센트 이상 다시 올리는 그런 흐름이 나타난다면 주식을 투자를 할 때 글로벌하게 플레이를 하는 큰 investment bank나 펀드 입장에서는 캐시 플로우가 약해지는 미국 기업보다는 emerging 국가의 기업들이 상대적으로 매력적으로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바이든이 당선되면 미국 시장이 상당히 출렁거리는 모습이 나오겠지만 미국 기업에 쏠려있던 자금이 globally 우리나라 같은 주식 우량 기업을 사는 흐름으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바이든이 당선돼도 어, 우리 시장에는 나름 좋을 것 같고요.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그대로 연장이 되면 트럼프는 기존의 정책을 계속 유지할 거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미중 무역 분쟁 갈등이 지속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되면 어, 최근에 겪어왔던 시장하고 좀 비슷한 흐름이 또 이어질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굉장히 어려운 코로나 위기를 우리가 겪었었고요. 그런데 그동안의 수많은 위기들, 구일이 테러부터 사스, 메르스, 미국발 금융위기, 그리스 사태, 중국발 위기 등등 그 많은 위기들이 지나고 보면 엄청난 기회였지 않습니까? 하물며 우리나라가 국가 부도의 날이나 부도의 상태였었던 구십팔 년조차도 그 다음에 지수가 이백칠십칠에서 천 포인트 가는 엄청난 기회의 장이었거든요. 자, 그러면 왜 우리가 이 위기를 기회로 못 살리냐면요. 위기가 너무나 공포스럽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회를 못 잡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의 실정 사례를 분석을 해보면 어, 이번 코로나 십구 위기가 앞으로 이 년 동안 주식시장에는 아주 큰 기회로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기회에 불을 지펴주고 거기에다가 군불을 떼주는 게 바로 페드의 유동성 정책인 거고요. 이런 흐름 속에서 앞으로 주식시장이 어떤 모습으로 전개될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이번 세미나에서 강연을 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